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오늘 대전 한화 이글스와 수원 KT 위즈 팀 간 9차전 경기 준비했습니다. 1번 타자 무기배츠 황영묵, 2번 하주석, 3번 김태연, 4번 노시환, 5번 안치홍, 6번 채은성, 7번 최재훈. 선수는 이번 시즌 4.50의 평균 자책점 11경기 모두 선발 등판 3승 4패. 1번 타자 멜 로하스 주니어, 2번 김민혁, 3번 강백호, 4번 문상철, 5번 장성우, 6번 황재균, 7번 배정대. 62이닝을 던지면서 탈삼진 70개를 기록하고 있는 엄상백 선수입니다. 볼카운트는 2-2. 몸쪽 코스 타구로 살짝 먹혔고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아하.
황영묵 어제 경기 6타수 4안타.
아, 그렇습니다.
예.
사실 황영묵 선수가 젊은 나이긴 하지만
번트를 댔고 포수 맨손 캐치 1루로 희생번트에 성공하는 하주석 선수입니다. 김태연 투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3루수가 잡고 눈으로 앞선 주자 확인한 뒤에 타자 주자를 처리합니다. 투아웃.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볼 스윙 삼진. 잔루는 2루.
부분들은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초구 타격 황영묵 유격수 2루 베이스 위에서 마지막 스텝을 밟았습니다. 투아웃. 어떤 거를 보는 건가요?
지금 저는 사실 김경문 감독이 이런 모습이 생소해요.
네.
그만큼 6년 만에 컴백을 했고요. 지금 이 하주석 선수한테 길을 넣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이런 모습이 예전에는 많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엔 파울팁 삼진으로 <laughs> 물러나는 하주석 선수. 그렇죠. 3루간을 꿰뚫습니다. 노시환의 안타.
방법이죠.
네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번엔 오른쪽 워닝 트랙 포수 1루수 포수 장성우가 뜬 공을 잡습니다.
야,
앞서 말씀해주신 안치홍, 엄상백으로 하여금 11구까지 주자 스타트 오른쪽으로 밀었고 1, 2간을 열었습니다. 1루 주자 이미 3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지금 확실히 사인이 나왔다고 봐야 될까요?
지금은 사인보다는 뛰고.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예. 밀어냅니다. 2루수 잡고 직접 베이스를 태그합니다. 잔루는 1, 3루 뺄 정도의 <laughs> 로케이션이거든요. 빠른 볼로 밀었습니다. 이걸 또 뚫어내는 강백호. 통산 류현진 상대 3안타째. 이걸 또 안타로 뽑아내는 강백호 선수나 몸쪽으로 투 스트라이크 잡은 뒤에 빠른 볼로 가져가는 류현진 선수랑 참 대단하네요. 초구부터 돌립니다. 높게 떴고 왼쪽 좌익수 최인호.
원아웃. 5구째 투수 옆으로 타구는 외야로 1루 주자 강백호 2루 지나 3루까지 들어갑니다. 장성우의 안타. 주자는 다시 1, 3루.
선수거든요.
3구 다시 높습니다. 하지만 스트라이크. 4구 스윙. 6구 스윙 스트라이크.
이야, hitting 포인트를 앞에서 형성하기 위해서 직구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2구 밀어냅니다. 높게 떴고 우중간 중견수가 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장진혁 이번 이닝을 끝냅니다. 첫 득점 근처까지 갔던 KT 위즈.
확실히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예, 이제는 풀카운트. 6구 삼진.
성 위원과 이렇게 해설을 하니까 이 두 투수들이 명품 투수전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확실히 강약 조절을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와,
바깥쪽 다시 삼진. 엄상백.
이 슬라이더를 던질 때는 마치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번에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우중간 중견수 볼 밑에 들어가 있는 배정대 선수입니다.
이게 바깥쪽 스탠스가 안쪽으로 들어온 선수,
왼쪽입니다. 라인 근처, 라인 안쪽에 떨어질 페어볼. 김상수 이제는 2루까지 파고듭니다. 류현진 상대 2루타 김상수입니다. 3루수 정면 2루 주자는 그대로 있습니다. 빠른 송구 투아웃. 2번 타자 김민혁 느린 커브로 스윙 스트라이크.
거기에다가 류현진 선수가 좋아진 게 이렇게 폭 빠지는 느낌으로 던지는 선수가 있거든요.
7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4사구도 한 개 실책 없는 경기가 나오고 있고,
투수전이 굉장히 좀 돋보인다고 봐요.
예,
그만큼 이런 부분들이 좀 체크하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떨어지는 볼에 스윙 삼진.
모습도 보기 쉽지가 않네요.
예, 엄상백 선수가 탈삼진 벌써 6개째예요.
완벽한 투구를 했다 봐야 돼요.
그렇죠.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탈삼진 7개째 엄상백.
항상 넘치시는 게
예, 3구째 배트 부러집니다. 센터 쪽 먹힌 타구 중견수 이 볼을 그라운드에 떨어지지 않게 만듭니다.
오!
중견수 배정대.
몸쪽은 지금은 큰 게 맞을 확률이 있는 볼이거든요.
이번에 왼쪽으로 깨끗하게 뚫었습니다. 류현진 상대 오늘 멀티히트 장성우입니다. 류현진입니다. 2구 유격수 대시 숏바운드를 잡고 러닝 스로로 이번 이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잔루는 1루입니다. 오늘 경기 6이닝 무실점 류현진입니다.
그렇죠.
이런 모습이 그려질 수밖에 없죠.
채은성 3루간을 뚫었습니다. 채은성의 안타. 대주자 이원석 선수가 나갔습니다. 모두 뛰어를 외치고 있는 가운데 뜁니다. 그리고 2루 승부. 2루에서 태그 1루 세이프입니다.
야,
2루 세이프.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들어가는 이원석의 2루 베이스 터치. 원아웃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3구째 좌중간에 떴고 중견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굉장히 멀게 보이죠.
예. 밀어냅니다. 왼쪽 좌익수. 오! 만세를 불렀어요. 득점권 주자 홈으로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0의 균형 여기서 깨집니다. 이글스 스코어 1대0.
하는 타구가 됐습니다.
예. 자, 좌익수 김민혁 선수가 기다리던 이 위치보다 훨씬 더 높게 빠르게 뒤로 지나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KT의 선발 엄상백이 내려갔고 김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그렇구만.
그렇군요. 투아웃 2루에서 내야 바운드 타구 2루수 빠르게 좁은 거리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잔루는 2루, 하지만 선제 1타점 적시타 최인호, 스코어는 1대0 한화이글스가 앞서갑니다. 마운드는 바뀐 투수 불펜의 이민우 선수입니다. 2-1 4구 높은 볼 투수 옆으로 타구는 느려집니다. 맨손 캐치 되지 않습니다. 결국 내안 타출로 배정대.
또 강력한 타자가 대타로 나왔고요.
대타 오재일 선수입니다.
가는 게 보이거든요.
예.
그럼
볼 뒤로 흘렀어요. 그 사이에 2루까지 도전. 2루 오! 타자 주자의 발에 맞습니다. 오재일 3볼 1 스트라이크. 5구 결국 볼입니다. 주자가 쌓이는데요. 5.54의 평균 자책점 26경기에 나왔고 번트 자세 김상수 슬래시 백핸드로 잡고 이걸 2루로 그리고 1루로 1루 1루 세이프.
야, 아,
초구 타격 오른쪽 페어볼 잡고 홈 쪽으로 몰고 갑니다. 태그 홈에서 아웃, 홈에서 아웃.
야,
한화이글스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가운데 KT 위즈는 좋은 흐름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수원입니다. 이제 KT 위즈의 마운드 마무리 박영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카운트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번에 왼쪽 좌중간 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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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노시환.
이틀 연속 홈런. 어제는 투런, 오늘은 솔로. 이 노시환의 솔로 크게 다가옵니다. 스코어 2대0 이글스.
놓치지 않네요. 지금 한가운데 오는 이 변화구를 정확하게 앞에서 제가 보기에 힘을 완전히 주지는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컨택으로 넘긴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시즌 15호 홈런입니다.
지금 홈런이라는 건 분위기 싸움인데요.
네, 이번에 깨끗하게 오른쪽 안타.
와,
이원석 풀카운트 7구 밀어냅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 최재훈. 이제 1, 2루 원아웃 1, 2루 박영현이 내려가고 이상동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좋죠.
8번 경기 후반에 대타로 나와서 한 방을 때려내는 그 역할 최인호가 어제 해줬고 오늘 또한 선제 1타점 적시타에 이어서 이제는 우전 안타 멀티 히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9번 타자 장진혁 정타가 됩니다. 우중간의 안타 3루 주자 홈으로 2루 주자 홈으로 2타점 적시타 장진혁 오늘 경기 쐐기를 박습니다. 스코어는 4대0.
밥상을 차릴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투수 글러브 맞고 굴절 3루 주자 득점 한 점을 더합니다. 한화이글스 5대0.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연속 안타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도윤의 타구는 왼쪽 좌익수 정면 태업 3루 주자 홈으로 파고듭니다. 이전의 스코어 6대0 이글스. 네, 1타점 희생플라이. 투아웃 주자는 1루, 이 타구는 내야에 가둬놓고 1루로 1루에서 세이프. 내안타 김태연 풀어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그 홈런 한 방인 것 같아요.
네, 스윙 삼진입니다. 길고 길었던 한화 이글스의 9회 초가 이렇게 정리됩니다. 스코어는 6대0. 한화 이글스의 마무리 주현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쳤지만은.
빠른 볼 바로 정리합니다. 원아웃. 천성호 선수에게 시즌 초반에 이번엔 2루수 쪽으로 갑니다. 투아웃. 739일 만에 수원 스윕. 센터 쪽 약간 우중간에 떴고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결국 최종 스코어는 6대0. 739일 만에 수원에서 시리즈를 싹쓸이해가는 대전 한화이글스. 그제 어제 오늘 강력함으로 시리즈를 압도했습니다. 중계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